하고 공약으로 내걸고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 이거야. 이렇게 했는데 이번에 이 참 공약으로 내놓을 수 있다는 이것은 여러분들 해병대전후 전국총연맹의 여러분들은 자부심을 가지십시오. 여러분들이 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해낸 거예요. 왜 했느냐? 여러분들이 들어와 있는 이 조직의 이름을 가지고 제가 앞서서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겁니다. 네. 그런데 참 이게 되려니까 이상하게 된 게 뭐냐면 1월 30일 날 갑자기 이재명이가 김포 이사단에 가서 뭐 해병대 준사군체제, 이건 사군체제가 아니고 준사군체제예요. 지금 우리가 거의 준사군체제는 지금도 겨요. 해군 안에 해병대를 둬가지고 준사군체제라고 했어요. 이명박이, 아니 저 이재명이는. 그리고 뭐 사성장군, 뭐 해관 건립 이 문제가 뚝 터졌을 때 바로 얼마 안 있어가지고 참 전두봉 사령관한테 내가 지지선언을 한 것이 잘못된 거냐 이렇게 얘기하는 문자를 보고 젊은 해병대 장교들은 아니지만 병 출신, 하사관 출신 젊은이들은 이재명이를 팍팍 밀자고 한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랬을 때 정말 화났습니다. 내가 만약에 그 위치에 있는 사람이라면 야, 이 사람들아 이게 뭔 소리야. 나라가 있어야 해병대도 있는 거야. 나라를 구해놓고, 그리고 이재명이가 누구야? 그 사람이 해준다고 해서 아 감사합니다 그래? 이렇게 했을 텐데 팍팍 밀어줘야 된다. 이런 내용에 정말 기절할 뻔했어요. 그래서 이 내용을 가지고 바로 저는 야 이렇게 들어왔는데 철없는 우리 젊은 해병들이 이런 움직임이라면 이건 문제가 있다. 해병대의 특성상 잘못된지 알지만 죽을 길이지만 한번 해라 하면 달려가는 것이 해병대의 특성이니 이런 움직임이 있다면 후보님께서 참고하셔가지고 결단을 빨리 어떤 내려주십시오 하는 편지를 바로 서신을 내가지고 올린 거 아닙니까?
올리고 정미경 국회의원 최고위원 해요. 그리 계속 막 통화하고 이거 올려가지고 빨리 갖다 드려라 이러는가 하면은 윤석열 후보가 직접 챙길 수 있는 그 카톡이 저한테 가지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리 올리고 이러고 나서 한 분이 전화로 와가지고 다 봐가지고 후보님한테 다 올렸으니까 예, 더 이상 안 올려도 됩니다. 됐습니다. 했는데 다음날 제가 바로 이재명이가 해병대 어찌고 저찌고 한 거 필요 없다 하는 성명서가 나갔지 않습니까? 그 효과가 100% 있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여기저기에서 그 찬사가 쏟아지는데 그 중에서 그 캠프에 직접 있는 분이 이렇게 저한테 보내왔습니다. 최병국 총재님께서는 역시 해병대 전후 전국 총연맹 구국동지회의 수장다우신 배짱과 기개가 넘치시고 칼날같이 명쾌한 일가를 거짓말쟁이 한점 이재명에게 날리셨습니다. 이재명은 총재님의 일성에 간담이 서늘해졌을 것입니다. 깜도 아닌 것이 국민을 우습게 하는 더불어 민주당에서 후보랍시고 뽑아놓으니 사리분별도 못하면서 병정놀이같이 가벼운 입을 놀린 것에 불과합니다. 저 하지도 못할 놈이 이 소리를 했다 이 말이죠. 이 어려운 난국을 일거에 타개할 국가 지도자로 바로 윤석열 후보가 그 적임자임을 천명한 우리 해병대 전후 전국 총연맹 구국동지회와 육사총 구국동지회는 이건 뭐냐면 이분이 우리 지지선언할 때 참여를 했답니다. 해서 육사하는 것도 보고 우리 하는 것도 보고 다 했대요. 구국동지회는 일치단결하여 3구 대선 승리를 통하여 모든 공정과 정의를 바로 세우고 국가의 안위와 자유민주 정체성을 확고히 하는 데 기여하는 것을 당면 가장 큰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후보는 최병국 총재님의 이러한 깊은 고뇌에 찬 의국 충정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으리라 믿으며 해병대의 진정한 숙원 사업도 기회 있을 때마다 명확히 그리고 진정성 있게 전달될 수 있도록 저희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런 분이 가서 바로 내놓고 하셔야 됩니다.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금방 이루어진 거예요, 여러분. 그죠?
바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엄청난 일의 주인공들이에요. 여러분들이 해냈다가 과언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들이 들어와 있는 이 조직의 이름을 가지고 제가 한 거 아닙니까? 나 혼자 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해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박수를 보냅니다. 이랬으면 이제 저희들이 해야 할 일이 뭡니까? 지금까지 많이 해오셨지만 이거보다 10배, 100배 더 열심히 윤석열이를 대통령으로 만들어서 정권교체 이루고 우리 해병대 독립하고 그 다음에 대한민국 땅에서 빨갱이들을 몰아낼 수 있는 이러한 일에 선봉자들이 되어줘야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